높은 뜻 푸른교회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정호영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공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먼저 공과 공부를 하려면 이번 주 공과 십삼 과를 준비해 주세요. 네, 그리고 공과 공부하려면 펜이 있어야겠죠. 펜도 함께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의 공과 공부를 전도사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볼까요? 십삼 과 함께 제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집중탐구 집 나간 둘째 아들. 오늘 우리가 임종섭 전도사님 설교를 통해서 탕자에 대한 얘기를 들었죠. 오늘의 본문 말씀도 함께 들어볼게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네. 첫 번째 질문부터 볼게요. 첫 번째 이야기 질문, 보드게임을 하면 말씀을 복습해봐요. 근데 이 보드게임은 두 명이 필요한데 어, 우리 혼자인 친구들은 부모님과 하거나 아니면 형제, 자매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전도사님과 함께 이 보드게임판 빈 곳을 함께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힌트를 보면서요. 자, 첫 번째 힌트는 아들을 보고 달려가 안아주는 아버지고, 두 번째 힌트는 좋은 음식과 옷을 주신 아버지, 그리고 세 번째 힌트는 돈을 챙겨 떠나는 둘째 아들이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복음을 알아듣기 쉽게 늘 비유로 또 이야기로 빗대서 얘기하셨는데, 우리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돌아온 탕자, 방탕하게 살았던 아들이란 뜻이 탕자라예요. 이 돌아온 탕자를 대한 비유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 빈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은 아버지의 집이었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들려주셨어요. 이 아버지는 굉장한 부자였었는데 둘째 아들이 모으려고 했죠. 아버지께 미리 자신에게 유산을 달라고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 일 번에 무엇이 들어갈까요? 돈을 챙겨 떠나는 둘째 아들. 돈을 챙겨 떠나는 둘째 아들.
이게 되고 좀 지우고. 그래서 아들은 어떻게 살았죠? 아버지 재산을 갖고 돈을 막 흥청망청 쓰고 이렇게 방탕하게 살았어요. 그렇게 돈을 막 쓰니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돈이 없게 되죠. 돈을 다, 벌, 다 써버려서 거지꼴이 되었어요. 그래서 돼지들이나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면서 그렇게 살았던 거죠. 그리고 나서 곧 후회해요. 아, 아버지 집에 가면 아버지의 모든 것이 내 것이고 아버지께서 용돈도 주시고 또 먹을 것도 많은데 후회를 하는 거죠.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요. 아버지께 다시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 그 이번에 빈칸은 무엇일까요? 아들을 보고 달려가 주는 아버지겠죠. 멀리서부터 아들 보고 달려가 안아주는 아버지. 아버지는 아들이 자신의 재산을 그렇게 흥청망청 썼어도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어갈 것이 좋은 음식과 좋은 음식과 옷을 주는 아버지인 거죠. 아버지는 아들이 자신의 재산을 다 가져가 모두 써버렸어도 아들을 용서하고 또 좋은 음식과 옷으로 다시 사랑을 표현해 주십니다. 이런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 볼게요. 재산을 모두 탕진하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던 둘째 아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방금 우리가 함께 알아봤는데 후회를 했죠. 왜냐하면 아버지의 것이 자신의 것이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었는데 그렇지 못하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와글와글 말씀톡을 통해 한번 그 탕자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비유에서 다시 예수님이 들려주신 비유에서 집을 떠난 둘째 아들은 왜 갑자기 집으로 돌아가려고 결심했을까라고 선생님이 질문하죠. 그거에 뭐 돈이 떨어졌으니까요. 아마 집만큼 좋은 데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웃죠. 그렇지. 아버지 집만큼 좋은 곳은 없는데 아들은 그것을 잊고 집을 나가 재산을 모두 탕진, 다 써버렸단 말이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둘째 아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음, 배고프다? 아마도 후회를 했을 것 같아요. 맞아. 후회를 하면서 아버지에게 자신 더 이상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다는 용서를 구했단다. 아버지가 주신 그 많은 돈을 다 써버렸으니까요.
그런데 설마 아버지가 용서해줬어요? 물론이지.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아들이 잘못을 뉘우칠 때 꼭 안아주고 가장 좋은 것을 아들에게 주었단다. 와, 아버지의 사랑이 정말 대단해요. 그렇게 큰 아버지의 사랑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마음이란다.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전파하신 거예요. 이렇게 자신의 재산을 다 써버려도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란 것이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질문을 가볼게요. 하나님과 나는 얼마나 가까이 있나요? 사랑의 온도계의 온도를 표시해보고 그 이유를 나누어보세요. 온도계의 사랑의 온도계인데 하나님과 가까울수록 온도가 높고 하나님과 멀수록 온도가 낮은 거예요. 전도사님은 한 칠십 도로 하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래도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고 말씀을 보려고 노력하거든요. 내가 요즘 하나님과 친구들이 요즘 하나님과 조금 관계가 멀어진 것 같다. 온도를 조금 낮게 해보고 그 이유도 써보고, 하나님과 좀 관계가 높은 것 같다 그러면 조금 온도를 높게 해서 그 이유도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뒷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예배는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해보고요. 자, 우리가 명화를 통해서 돌아온 탕자 한번 오늘의 이야기를, 성경 이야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 그림이 있는데요. 한 그림은 어, 렘브란트의 그림이고 한 그림은 무리요의 그림이에요. 이 렘브란트의 그림은 전도사님이 평소에 말했듯이 자주 우리가 봤던 그림들이죠. 렘브란트는 빛과 어둠의 명암을 명확하게 한 유명한 화가죠. 무리요는 전도사님도 처음 들어보는데 한번 두 그림을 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가 렘브란트와 무리요는 비슷한 시기에 돌아온 탕자에 대한 그림을 그렸대요. 천육백육십구 년 그리고 천육백육십칠 년에서 칠십 년 사이 비슷한 시기죠. 그런데 그림에 등장한 사람들의 표정이나 자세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떻게 다를까요? 두 그림의 차이점과 그리고 공통점을 알아보고 나만의 감상 포인트도 찾아보세요. 자, 우리가 두 그림을 비교하려면 차이점을 먼저 알아봐야겠죠. 차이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점, 렘브란트의 그림에서 둘째 아들의 표정은 보이지 않아요. 자, 오늘 우리가 방탕한 아들이 탕자라고 했죠. 방탕하게 쓰고 온 아들이 탕자가 이분이 아버지로 보이고 폭 안겨있는 게 둘째 아들로 보이죠. 아마 이 사람은 첫째 아들일 것 같아요. 멀찍이 지켜보는 거 보니. 그리고 여기서는 이분이 아버지고 이 사람이 둘째 아들로 보여요. 자, 렘브란트의 그림에서 둘째 아들의 얼굴의 표정은 이렇게 보이지가 않고 있어요. 얼굴이 보이지 않죠. 근데 무리오의 그림에선 둘째 아들의 표정이 보여요. 이렇게 보이고 있죠. 둘째 아들의 표정이. 렘브란트는 용서하는 장면을 아버지만 볼 수 있게 그린 거예요. 되게 상상력을 풍부하게 일으키죠. 아버지만이 둘째 아들이 어떤 표정 지었는지. 하지만 무리오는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이 장면이 차이가 있고, 공통점은, 공통점은 그림 속 아버지 모두 두 팔을 벌려 둘째 아들을 안아주고 있어요. 자, 렘브란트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 무리오도 두 팔 벌려 아버지가 아들을 안아주고 있죠. 또 다른 감상 포인트, 나만의 모습을 찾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렘브란트 그림에서는 첫째 아들이 시큰둥한 표정으로 서 있는 것 같고, 두 번째에서는 좀 여러 가지 모습이 보이는 나만의 감상 포인트, 여러 주위에 어, 사람들이 주위에 있고, 전도사님은 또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가 이때 당시에도 있었네요. 강아지도 같이 둘째 아들을 환영하는 모습을 <laughs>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우리가 나만의 기도문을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둘째 아들이 자신의 많은 큰 죄를 짓고 아버지의 죄를, 아니 아버지의 돈을 흥청망청 써버린 죄를 지어서 아버지께 용서를 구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용서의 기도문을 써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밑에 있는 단어를 참고해서 나만의 기도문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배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때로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들려주신 예수님은 비유 속, 비유 속 이야기와 비슷한 모습이 있어요. 단어는 어떤 것을 써도 좋아요. 밑에 있는 거 써도 좋고 친구들이 생각해서 자유롭게 써도 좋아요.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지만 하나님과 멀어지는 죄를 짓는 행동들을 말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더라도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용서, 오늘 둘째 아들의 아빠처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믿어요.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놀라운 놀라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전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많은 죄를 짓고 또 죄인으로 우리가 세상에 태어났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이죠. 자, 소년부 친구들, 오늘 돌아온 탕자 이야기 잘 들었나요? 아버지의 돈을 흥, 흥청망청 썼어도 그 아버지는 품어주고 사랑해주고 더 좋은 옷과 장식으로 아이들을, 아들을 채워주었죠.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 친구들이 수많은 죄를 짓고 아무리 힘든 일을 겪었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어떤 죄도 용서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친구들을 되길 바라며 전도사님은 소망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